예쁘게 예쁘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자라고 있는 바위솔, 바위솔이에요. 바위솔의 이름을 알아보려고 저 혼자 알기에는 아까워서 여러분과 함께 바위솔의 이름을 알아보려고 바위솔 한 녀석 한 녀석 보여드리면서 이름을 알아보려고 해요. 아름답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예쁘고 사랑스러운 이 아이들이 바로 바위솔, 바위솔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쁘죠? 이쪽에도 또 보세요. 작품이에요. 서로 합식해서 심으니까 이렇게 예술적 작품이 됐습니다. 아주 아주 예뻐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여러 아이들이 있죠? 이쪽에 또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모아서 보면은 이렇게 또 아름다운 아이들로 탄생이 됐어요. 이쪽에 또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이름을 하나이 하나이 서로 공부하는 시간 해볼게요. 저도 알아보고요. 예쁘고 사랑스러운 바위솔, 바위솔들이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럽게 크고 있어요. 저도 너무 가짓수가 많으니까, 다양하니까 이름을 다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이름을 소개해드리면서 저도 공부 좀 해보려고 그래요. 예쁜 아이들 많지요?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아이 보이세요? 이 아이 보세요. 베이비스타래요. 베이비스타. 베이비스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끝에 솜털처럼 아가야 솜털 같으죠? 이렇게 아가야 솜털처럼 보송보송 나있는 베이비스타. 이 아이는 베이비스타래요. 또 이 앞에는 또 홍학이라고 있네요. 이렇게 홍학이에요. 홍학. 홍색, 정말 홍학처럼 색깔도 홍색깔 빛이 나오고 있죠? 홍학. 이 아이는 홍학이랍니다. 홍학.
오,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아우, 바람이 많이 불어요. 붉은 솜털. 이 아이는 붉은 솜털. 붉은 섬에서 털이 났나? <laughs> 붉은 솜털이라고 하네요, 이름이. 또 이 아이는, 와, 이 아이 보세요. 와, 예쁘다. 꼭 조화 같아. 그죠? 맨하탄이라고 하네요. 맨하탄. 맨하탄. 이 아이는 맨하탄이라고 이름이 적혀 있네요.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돼 있네요. 맨하탄은 자구도 많이 나와 있고요. 예쁘다, 예뻐. 사랑스럽구나. 역시 역시 예쁘다. 너는 뭐니? 너는 뭐니? 선셋? 너는 뭐니? 그랬더니 저는 선셋이에요. 그러는 것 같아요. 선셋, 선셋. 이 작은 아이들도 다 자구가 나왔어요. 이렇게 예쁘게. 그죠? 자구가 나와서 예쁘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이 옆에 보니까 너는 뭐야? 갤럭시. 럭셔리하구나. 갤럭시. 이 아이는 갤럭시라고 한답니다. 이름이 갤럭시래요. 와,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이름을 한 녀석 한 녀석 차근차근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예쁘다 너도. 이 아이의 이름은 택트룸이래요. 택트룸. 택트룸의 모양은 이렇게 됐네요. 택트룸, 택트룸 이렇게 이름이 있고요. 오, 너무 예쁘다. 어머, 어쩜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을까? 오, 예쁘다, 예뻐. 예뻐요. 에드워드래요. 고급지다 했더니 에드워드. 에드워드 몇 세니 너? <laughs> 에드워드라고 합니다. 에드워드. 이렇게 모양이 돼 있어요. 아우, 너무 예쁘고 자구도 예쁘고 사랑스럽고 색깔도 예뻐요. 너무 예쁘다. 너는 뭐야? 데니? 데니야 너는? 이 아이의 이름은 데니랍니다. 데니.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초록초록하죠? 아주 예쁩니다. 데니.
이렇게 예쁘고 앙증맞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아이들 너무 예뻐요. 바위솔도 여러 가지 가질 수가 있죠. 그죠? 가지가지네요. 필요하신 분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문자로만 된대요. 너무 바쁘셔서 전화번호를 남길 테니까 문자로 연락 주세요. 이 아이의 이름 아로스엔 봉황이랍니다. 아로스엔 봉황. 어우, 예뻐라. 아로스엔 봉황은 이렇게 예쁜 모양입니다. 이렇게 예쁜 모양. 또 다른 아이가 또 자리를 차지하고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이 아이 보세요. 아로스. 아로스랍니다. 아로스. 아로스의 모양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쁜 모양이죠? 예쁜 모양이죠? 아로스랍니다. 이 아이 이름, 너무 예쁜데? 이름이 캥거루다. 이 아이의 이름은 캥거루래요. 캥거루. 캥거루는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캥거루 자구도 많이 나왔네요. 이 아이는 잉글랜드랍니다. 잉글랜드. 이 아이는 잉글랜드. 잉글랜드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잉글랜드래요. 이번에는 여무신이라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여무신. <gasps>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색채가 이쁘게 돼 있을까? 자구도 예쁘게 나와 있고. 여무신. 여무신이라고 한답니다. 여무신. 이번에는 피그니스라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피그니스. 이 아이의 이름은 피그니스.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피그니스래요. 피그니스. 이번에는 칼칼레온이라는 칼칼레움이라는 아이를 보여드리겠어요. 칼칼레움. 자구도 많이 나와 있고 아주 쨍쨍합니다. 짱짱하다고 그래야지 되나? 칼칼레움. 칼칼레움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포트 레드와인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포토 레드와인. 진짜 레드와인 색깔이네요. 그죠? 와, 포트 레드와인. 아우, 색상이 진짜 포도주 색깔이에요. 붉은 와인의 색깔이죠.
포트 레드와인이에요. 네, 이번에는 이 아이 이름은 또 지중화라고 합니다. 지중화. 지중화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모두 다 예쁘죠? 보시는 대로 다 예쁘게 보이시죠? 지중화 역시도 예쁜 자태를 뽐내고 자구가 말도 못하게 나와 있네요. 지중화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주얼리라는 아이를 보여드리겠어요. 주얼리라는 아이는 이렇게 귀엽게 생겼네요. 예쁘고 앙증맞게 생겼네요. 사랑스럽게 생겼죠? 이 아이의 이름이 주얼리랍니다. 주월리, 주월리. 여러분들 덕분에 보여드리면서 저도 공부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밖에도 이쁜 아이들이 수없이 많지만 또 다음 시간에 이름 공부 같이 해보도록 하겠어요. 예쁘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